어, 항상 감독님이나 코치님이나 삼성화재전에서 약한 모습을 보인다고 오늘은 고개 숙이지 말고 다들 자신 있게 하자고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 잘 된 것 같고 어, 일단 오랜만에 이겨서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자신감을 일단 많이 불어넣으셨고 항상 좋은 얘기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좋은 말씀에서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온 것 같고 오늘 진짜 근데 나머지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어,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일단 삼성에 마- 오래 있다 보니까 선수들 습관이나 그리고 전에 제가 플레이했던 부분에서 좀 반대로 하려고 했고 중요했던 게 리시브가 돼야지 할 수 있던 건데 오늘 진짜 너무 리시브가 잘 돼가지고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수비에 대해서는 제가 <laughs> 따로 말할 게 없는데 저는 수- 수비를 못 해가지고 제가 수비하는 게 아니고 몸에 와서 맞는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수비에 대해서 뭐 말할 <laughs> 부분이 없네. 그렇습니다. 진짜 항상 이기고 싶은데 이기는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좀 죄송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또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면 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민욱이 머리 다 안 어울려.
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